주방에서 조미료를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보관하고 싶다면 루비코코 스푼 밀폐 양념통 세트가 정답입니다. 이 제품은 유리 재질로 내용물이 한눈에 보여 신선도를 쉽게 확인할 수 있고 플라스틱보다 냄새 배임 걱정이 적어 위생적입니다. 특히 뚜껑의 뛰어난 밀폐력 덕분에 고춧가루 등 양념이 눅눅해지지 않고 바삭하게 보관됩니다. 스푼이 뚜껑 안에 내장되어 있어 따로 숟가락을 찾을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입구가 넓어 조리료를 옮기거나 세척하기도 간편하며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까지 살려줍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밀폐력 최고, 스푼 내장으로 사용 편리, 깔끔한 디자인에 만족이라며 강력 추천하고 재구매 의사도 밝히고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실속 있는 네 개 세트 구성으로 소금, 설탕, 고춧가루, 참깨 등 자주 쓰는 양념을 한 번에 정리할 수 있어 주방 정리에 탁월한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루비코코 양념통으로 주방을 깔끔하고 효율적으로 바꿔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